안녕하세요. 세모놀이입니다. 자, 오늘 또 새로운 코드를 하나 또 알려드릴 건데요. 어, 자, 오늘은 A 코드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A 코드는 자, 첫 번째, 두 번째, 자, 세 번째 줄, 첫 번째 칸. 자, 첫 번째 손가락, 일 번 손가락으로 누르시고요. 네 번째 줄, 두 번째 칸을 누르시면 A 코드가 됩니다. 자, 위에서부터 한 음씩 한번 연주해 볼까요? 자, 이런 소리가 나죠? 자, 자, down, down, up 하면서 A 코드를 한번 익혀보겠습니다. 아, 준비, 시작. 자, 이게 A 코드고요. 또 우리 이전에 배웠는데 D 코드 기억나시나요? D 코드가 뭐였죠? 자, 두 번째 줄, 세 번째 줄, 네 번째 줄 각각 두 번째 칸을 누르는 게 D 코드죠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G 코드. 자, G 코드는 뭐였죠? 자, 첫 번째 줄, 두 번째 칸, 두 번째 줄, 세 번째 칸. 자, 세 번째 줄, 두 번째 칸. 자, 이런 소리가 나죠. 자, 오늘 새로운 A 코드를 사용해서 이전에 배웠던 D 코드와 G 코드를 같이 이용해서 재미있는 노래를 한번 연주해 보려고 하는데, 자, 멋쟁이 토마토를 연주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이 노래도 자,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고, 그다음에 영유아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이고, 좀 굉장히 많이 신나는 노래이죠. 자, 이 노래에는 이 A 코드와 D 코드와 G 코드만 사용이 되는 어, 음악입니다. 자, 그러면 음악의 피아노 소리에 맞춰서 한번 연주해 볼까요? 자, 어떠세요? 아직까지 D 코드, A 코드 이렇게 옮겨 다니는 게 쉽지는 않으시죠? 자, 천천히 연습하시면서 자, 어, 익숙할 때까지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어떻게 재밌으셨나요? 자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